네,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트너를 찾아서 온라인에서 음악을 만들 수 있는 플랫폼 Emotion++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가 이 아이템을 개발하게 된 동기는 하나의 문제점에서 시작했습니다. 바로 음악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음악 활동은 진입장벽이 높다는 문제점이었습니다. 음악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는 매력이 있고 또 이러한 음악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기 쉽습니다. 그런데 음악 활동, 즉 좀 더 깊이 있게 음악을 만들어 보고 사람들에게 알리기에는 진입장벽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음악 활동이 어려운 이유는 다음과 같은 네 가지 문제 때문입니다. 수익 부족, 네트워크 부족, 작품 홍보 기회 부족, 팀 형성의 어려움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음악 활동의 진입장벽을 낮추고 그들에게 올바른 창작 환경과 기회를 제공해주는 음악인들의 둥지 같은 플랫폼을 만들어 더 쉽게 음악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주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네트워크 부족입니다. 음악은 혼자 하기 힘든 분야입니다. 음악을 만들기 위해서는 작곡가와 연주자뿐만 아니라 음향 엔지니어링, 나중엔 앨범 아티스트까지 필요합니다. 게다가 자신의 취향과 실력이 비슷한 다른 분야의 사람을 구해야 되는데 이렇게 사람을 모으기 위한 네트워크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인터넷상의 음악인들의 니즈를 채워줄 수 있는 커뮤니티가 없다는 것입니다. 국내 음악인 대표 커뮤니티인 뮬과 큐어넷은 비합리적인 비즈니스 모델과 열악한 시스템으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네이버 카페, 페이스북 그룹, 카카오톡 오픈톡방 등으로 분산되었으며 이는 아래에 저희가 진행한 설문조사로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음악인들 네트워크가 대부분 주변 지인으로 구성된 네트워크로 이를 모르는 다른 음악인들은 이 네트워크에 참여를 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자료를 보시면 친구나 지인, 동아리에서 동료를 구하는 게 과반수라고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따른 저희 제품의 솔루션을 소개하겠습니다. 저희는 음악 활동을 필요한 정보인 공모전, 행사 등을 한 곳에 모아 공유를 할 것이고 창작자의 실력과 취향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제공해줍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음악을 중심으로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기능성 커뮤니티를 제공해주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커뮤니티와 달리 글, 사진, 영상뿐만이 아니라 음원 파일을 이용하여 아래와 같은 다양한 표현 방법을 제공해줍니다. 우측 이미지가 음악 파일의 특성을 살려 만든 창작 콘텐츠의 예시입니다. 작곡가가 자신이 만든 멜로디를 미디로 찍어 올리면 다른 연주자들이 듣고 괜찮다 싶어서 거기에 맞춰 연주를 해서 올립니다. 그러면 관객들은 각각의 연주를 체크, 체크해서 합쳐서 여러 버전의 노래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팀 형성의 어려움입니다. 저희가 설문조사를 통해 얻은 정보는 팀이 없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며 팀이 있는 사람들 또한 팀원들이 나와 취향과 실력이 비슷하지 않아서 힘들다는 것입니다. 팀을 못 구한 사람들은 팀 구인구직이 제대로 활성화되어 있는 곳이 없으며 시간적 공간적 한계 때문에 힘들다는 것입니다.
솔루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공유가 가능한 커뮤니티 내에서 자신의 동료를 구하면 온라인에서 협업이 가능한 툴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팀이나 프로젝트 단위로 구인구직이 가능하고 온라인에서 공동 창작을 할 수 있는 툴을 제공해 줍니다. 이런 기능을 통해 이전에 혼자서 다 겪어와야 했던 음악 만드는 과정을 자신의 특화된 영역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하여 전문성을 살리고 더 좋은 퀄리티의 음악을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협업 툴 컨셉은 우측에 보이는 사진과 비슷합니다. 음악 파일은 그룹화할 수 있으며 각각 간단한 믹싱 마스터링 기능을 제공해줍니다. 다음으로 수익 부족과 홍보 기회 부족입니다. 음악하는 사람은 음원 거래로 수익을 내기보다 인지도를 올리는 게 돈을 더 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음악인들이 자신의 노래를 유튜브나 페이스북, 사운드 클라우드 등에서 무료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인지도를 올리고자 홍보를 하는 것인데 인지도가 없으면 홍보가 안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많은 음악인들이 카카오톡 오픈톡방이나 여타 다른 커뮤니티들에 제발 들어달라고 직접 발로 뛰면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따른 솔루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는 음악인들이 자신의 능력이나 작품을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플랫폼 내에서 모든 창작 활동들은 기록이 되어 포트폴리오 형태로 저장됩니다. 또한 자신의 작품을 거래할 수 있고 외주를 받아 진행할 수 있는 추가적인 수익 구조를 제공해줍니다. 그리고 일반 사용자들도 공모전을 개최할 수 있는 그런 구조도 제공해줄 것입니다. 우리 플랫폼에서 활동한 창작자들은 그들의 포트폴리오가 저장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DB를 기반으로 고객들에게 더 적합한 창작자를 추천해줄 수 있을 것이며, 고객은 원하는 음악을 잘 만들어줄 창작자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돈과 인지도 둘 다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같은 툴과 기술을 이용하여 개발을 할 것입니다. 사업화 전략입니다. 저희는 지금 예창패 준비 창업 동아리를 학교 내에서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위 아이템으로 특허를 출원한 상태입니다. 밑에 보이는 표는 앞으로 일정입니다. 올 하반기까지 사업성 검토, 내년 3월까지는 프로토타입을 개발하여 테스트, 그 후 6월에는 실용 음대생을 타겟으로 마케팅하여 시장에 진입하고 9월에는 협업 툴 오픈과 동시에 공모전을 진행하여 음악인들을 타겟으로 사업 규모를 확장할 예정입니다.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저희가 플랫폼은 창작자 위주로 운영하고 있지만 고객은 창작자가 아닙니다. 직접 돈을 지불하는 고객은 자신만의 음원을 갖고 싶은 사람이며 이러한 유통 과정에서 수수료 10%를 받을 계획입니다. 그리고 온라인 창작 툴 또한 월 4,000원 정액제로 판매할 예정입니다. 시장 분석 다음과 같습니다. 국내 음악 시장 규모는 6조로 매출액은 매년 증가 추세입니다. 음악 관련 학과 졸업생 또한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 파생된 커뮤니티로부터 음악인들이 분산되어 있는 것을 통해 시장 진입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경쟁사 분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뮬과 큐어넷은 모두 20년 이상 서비스를 했으며 상당히 노후된 UI UX입니다. 큐어넷은 하루 평균 1만 2천 명의 방문자가 있는데 새로운 게시글은 10개도 채 안 됩니다. 따라서 수요는 있으나 그들의 니즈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플랫폼이 없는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저희 Emotion Plus Plus의 포지셔닝 지표는 우측과 같습니다. 저희는 창작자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으나 실제 고객은 관객입니다. 창작자들이 그저 자신의 작품을 홍보만 하고 전시만 하는 게 아니라 관객과 소통하여 더 가치 있게 활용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경쟁력 확보 방안입니다. 플랫폼에서 가장 큰 경쟁력은 역시 사용자의 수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외부 마케팅으로 공모전, 행사, 전문가 독점 정보 이런 것들로 새로운 사용자를 유입할 것이며 내부 콘텐츠로 이를 계속 유지할 것입니다. 그 외로는 양질 정보를 축적하고 플랫폼 자체의 기능을 강화하여 후발주자 경쟁사로부터 차별점을 벌릴 계획입니다. 초기 시장 진입으로는 음대 재학생 약 2만 명을 대상으로 시작할 계획입니다. 이들은 실력을 뛰어나지만 경험이 부족합니다. 이 부족한 부분을 우리 플랫폼에서 제공해 줄 수 있도록 인맥, 포트폴리오, 실습 경험 키워드로 마케팅하여 접근할 예정입니다. 플랫폼으로서 창작자와 관객을 모을 수 있는 전략 또한 중요합니다. 저희는 창작자와 관객을 나누어 마케팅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 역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창업 동아리 진행 중이며 출원 특허가 있고 개발자 3명에 기획 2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제 국내 음악 시장 규모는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대형 기획사 및 유명 음악가의 영향이 상당히 크긴 합니다. 그래도 저희는 이제 타겟 시장들의 이제 사용자를 예상으로 저희는 고객을 잡고 있고, 그 고객 수는 저희는 이제 창작자는 10만 명, 약 10만 명으로 생각하고 있고, 관객들 또한 이 10만 명 이상의 관객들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조에 비해서는 굉장히 줄어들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제 안에 이제 예상 채무 제표로는 내년 말에 저희 손익분기점이 난다고 예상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 구조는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사운드 클라우드에서는 이제 음원에 댓글을 달 수 있는 형태로밖에 소통할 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들끼리 이제 자세한 소통이 일어나고 있는지 먼저 여쭤보고 싶은데요. 사운드 클라우드를 사용하는 이용자 또한 카카오톡 오픈톡방을 활용해서 직접 홍보를 하고 있고,